땅지통 구독자님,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물건지 옆에는 샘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수량이 꽤 많고요. 물건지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정면에 표시되는 부분이 오늘의 물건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500m 정도 이동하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하고요. 비포장도를 따라서 400m 정도 더 이동해야 됩니다. 물건지에 도착했습니다.
임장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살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2차선 도로에서 500m 정도 이렇게 이동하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하고요. 500m 구간 중 400m는 비포장 도로고요. 비포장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국유지 제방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서쪽입니다. 조금 더 가까이 찍은 사진이고요. 물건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전체 면적 중 약 500평 정도는 매우 완만한 완경사지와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급경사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건지 앞에는 맑은 천이 넘실넘실 흐르고 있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서쪽입니다. 북쪽을 바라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물건지의 경계는 대략 이렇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면적 중 약 500평 정도는 매우 완만한 완경사지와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급경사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건지 앞쪽에 있는 땅은 국유지고요. 사방지는 여기에 있고요. 샘물이 나오는 곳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이동을 해서 여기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저 앞에 2차선 도로에서 500m 정도 이동했고요. 500m 구간 중 400m는 비포장 도로고요. 비포장 도로는 국유지 제방입니다. 물건지 앞에는 맑은 천이 넘실넘실 흐르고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곳에 물건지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길이는 470m 정도 되고요. 넓은 쪽 폭은 150m 정도 됩니다. 물건지의 하단부에는 500평 정도 완만한 완경사지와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비포장도로는 대부분 국유지 제방입니다. 경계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지의 초입 부분은 여기를 기준으로 좌측으로 물건지고요. 하단부 경계 지점은 제방을 기준으로 위쪽으로 물건지입니다. 예전에 양봉을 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지금 걸어가고 있는 부분도 물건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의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경사는 셉니다. 여기를 기준으로 우측으로 물건지고요. 계곡물이 흐르지는 않습니다. 물건지의 초입 부분은 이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단부 경계 부분은 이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단부에는 500평 정도 완만한 완경사지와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경사는 거의 없습니다. 초입 부분으로 다시 이동하고 있고요. 물건지의 초입 부분은 여기를 기준으로 좌측으로 물건지입니다. 소나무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계곡물이 흐르지는 않고요. 물건지는 여기를 기준으로 좌측으로 물건지고요. 경계는 이렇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밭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물건지는 아니고요.
물건지의 초입 부분은 여기를 기준으로 우측으로 물건지고요. 전체 면적 중 500평 정도는 매우 완만한 완경사지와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건지 앞에는 맑은 천이 넘실넘실 흐르고 있고요. 대부분은 경사가 셉니다. 급경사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경계는 이렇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야는 농막 설치는 안됩니다. 산림경영 관리사 설치가 가능하고요. 대지 면적은 60평에 건축물 바닥 면적은 15평까지 가능하고요. 농막보다 조건은 좋습니다. 계곡의 상단부 쪽으로 올라오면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저 앞에는 사방댐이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에서 우측 경계 부분은 여기를 기준으로 좌측으로 물건지고요. 여기서부터 길이는 330m 정도 되고요. 거의 산 정상까지입니다. 전체 면적 중 500평 정도를 빼면 나머지 면적은 거의 활용 용도가 없습니다.
경계는 이렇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넓은 쪽 폭은 150m 정도 됩니다. 여기에는 샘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수량이 꽤 많고요. 물건지는 여기를 기준으로 좌측으로 물건지고요. 요 계곡이 있는 부분은 물건지가 아닙니다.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경사도는 이 정도 됩니다. 30도 이상은 돼 보이고요. 샘물이 수량이 많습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은 사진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경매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0타경 1347번이고요. 관할 법원은 춘천지방법원 영월지원, 매각기일은 2021년 6월 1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10시까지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물건 소재지는 강원도 정선군 임계면 임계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성지도로 위치와 접근성 먼저 설명드리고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위로는 강릉시가 있고요. 우측으로는 동해시, 밑으로는 태백시, 좌측으로는 정선 군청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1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여기는 면소재지입니다. 있을 건 다 있고요. 5일장은 5일, 10일, 15일, 20일, 25일, 30일 장날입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단부는 해발 500m고요. 상단부는 해발 650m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500m 정도 이렇게 이동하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하고요. 500m 구간 중 400m는 비포장 도로고요. 비포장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국유지 제방입니다. 물건지 앞에는 맑은 임계천이 넘실넘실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이고요. 이쪽은 동쪽입니다. 이쪽은 서쪽이고요. 이쪽은 남쪽입니다. 물건지의 상단부 쪽은 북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쪽 하단부는 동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부분은 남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의 전체 면적 중 약 500평 정도 요만큼은 매우 완만한 완경사지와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급경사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물건지 앞에는 전부 다 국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사방지고요. 샘물이 나오는 곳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이동해서 여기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매각이고요. 물건 종별은 임야입니다. 감정가는 7천만원 정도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70%, 4,900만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가 필요하고요. 1차는 유찰이 됐고요. 현재 2차 진행 중입니다.
토지 현황입니다. 토지는 한 필지고요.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과 보전관리지역, 농림지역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 면적은 14,119평이고요. 비고란을 보면 임목 포함 일부 사방지 및 하천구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황 위치 주위는 소규모 부락과 농경지 및 임야지대가 혼재하는 순수 농촌지대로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 시샘이라고 되어 있고요. 본건 동측 인근까지 차량 접근 가능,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이고요. 지적도상 맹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도 간단히 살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정선군 임계면 임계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목은 임야입니다. 면적은 약 14,119평이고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과 도시지역, 보전관리지역, 자연녹지지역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다른 법령 등에 따른 지역지구 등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가축사육 제한구역과 사방지, 보전산지, 임업용산지, 준보전산지, 하천구역이 지정이 되어 있고요. 지적도를 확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지의 지적도상 땅 모양 이렇게 생겼습니다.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이고요. 보전관리지역은 이 부분입니다. 농림지역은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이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지역, 이 부분은 보전관리지역, 이 부분은 농림지역입니다. 권리 분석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내역 없다고 되어 있고요. 토지 등기부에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 일자고요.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최선순위 설정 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인수할 권리는 없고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주의사항을 보면 분묘 소재 여부 별도 확인 요망이라고 되어 있고요. 분묘가 있다는 것은 아니고요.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땅지통이 앞으로 올릴 경매 공매 물건은 시세 대비 저렴한 물건, 전원주택토지, 귀농귀촌토지, 시골살이 토지, 산골살이 토지 등과 전원주택, 농가주택 등을 엄선하여 계속 업로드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눌러주시면 따끈따끈한 경매 공매 물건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땅지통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은 여러분께 도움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